강사 선생님과 학생과의 제자리 멀리뛰기 삼 대 삼 대결! 와! 야, 일 센티미터!
기분 최저요! 슈퍼맨!
뭐 십 대 마지막, 뭐 스무 살, 열아홉 살, 열여덟 살 패배를 맛볼 시기야.
원장님이 이백구십구를 뛰어야 되는 상황.
아, 못 뛸 텐데.
자, 과연 원장님의 선택은? <laughs> 요요요요요! 요와썹! 체대코치의 제이슨 쌤이야. 자, 선생님이 오늘은 평택 맥스 체대입시학원 삼월 실기 테스트 현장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이곳 평택 맥스 체대입시학원 실기 테스트는 어떤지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구경해보자. 자, 지금부터는 강사 선생님과 학생과의 제자리 멀리뛰기 삼 대 삼 대결! 학생팀 자기소개 부탁할게요.
저는 비전고등학교 삼 학년 김가람입니다.
어, 우리 가람이. 어,
청담고등학교 조형준입니다.
어, 형준이. 자, 그리고
강원고등학교 삼 학년 박경입니다.
어, 기영이.
이제 한 번쯤 읽을 때가 되지 않았나.
오, 처음에 우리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평택맥스 원장 김호진입니다.
자, 그리고 또
안녕하십니까. 평택맥스 강사 김명진입니다.
아, 우리 명진 선생님. 자, 그리고
안녕하십니까. 평택맥스 강사 박상훈입니다.
어, 상훈 선생님. 원장님.
네.
이십 센티미터를 주고 해도 되나요?
네, 그래도 피자 안 사줄 자신 있습니다.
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삼 대 삼을 펼쳐볼 텐데요. 우리 학생들이 이제 지켜보는 가운데 한번 지금부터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학생팀 일 번 누군가요? 아, 우리 형준이. 어, 아. 자, 자, 우리 형준이가 어, 학생에게는 이십 센티미터를 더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이십 센티미터. 과연.
오, 이백칠십칠. 오! 아, 이백구십칠. 우리 형님 이백구십칠. 자, 그러면 다음에 이제 선생님 누구신가요? 자, 이제 상훈쌤. 자, 과연 구십칠을 넣을 수 있는지. 와! 와! 야, 일 센티미터. 자, 일단 강사 선생님의 일 승입니다. 학생 규영이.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팔십이 인정. 자, 오, 팔십이. 오. 삼백이. 와, 삼백이, 삼백이. 와, 팔십이 킬로그램 어땠나요?
어, 기분 째져요!
아!
슈퍼맨!
어, 자, 그러면 이제 삼백이를 뛰어야 되는 상황에서 명진쌤이, 자, 어떻게 될지. 명진쌤 여기서 만약에 이기시면 예. 우리 학생들은 패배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확인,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뭐 십 대 마지막 뭐 스무 살, 열아홉 살, 열여덟 살 패배를 맛볼 시기야.
오, 자신감! 오, 자신감! 방해 공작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자, 명진쌤의 기록 이백팔십사! 박수, 박수! 아, 또 우리 명진쌤이 우리 학생들 또 도움 주느라고. 자, 우리 마지막 우리 가람이 일 대 일인 상황 속에서 우리 가람이의 각오, 원장님을 이제 원장님이라고 하는 큰 벽이 만났는데 어떤가요?
아, 원장쌤, 피자 먹고 싶어요.
마지막 일 대 일인 상황. 자, 과연 가람이는 원장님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이기면 영웅이다. <laughs> 이기면 영웅입니다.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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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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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어, 파울. 어, 어, 파울인가요? 어, 파울, 파울, 파울. 자, 선을 밟았다고. 자, 마지막. <laughs> 사기꾼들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우리 가람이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 아. 자, 가람이 화이팅! 아, 이게 굉장히 긴장됩니다, 진짜.
피자 먹자.
오! 오! 와. 아, 이백구십구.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원장님, 원장님이 이백구십구를 뛰어야 되는 상황.
아, 못 뛸 텐데.
자,
뛸 거면서. 에이, 그냥 선 밟는 거 잘 봐라.
과연 원장님의 선택은? <laughs>
아, 진짜 봐주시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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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과연. 네, 파울인가요?
파울인 것 같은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울, 파울. 아. 자, 마지막. 이백팔십구! 이렇게 해서 우리 학생팀의 승리! 아, 자, 우리 가람이 주장으로서 오늘 선생님들이 이겼는데 기분 어떤가요?
아, 선생님들 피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야, 동영상이야, 동영상. 동영상. 아, 아, 맛있게 먹어. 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오케이, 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고. 사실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긴장을 많이 하면 기록도 잘 안 나올 거고, 너네가 평소보다 몸에 힘 많이 들어갈 거고, 지금 제멀 컨텐츠 찍는 거 맞지? 긴장해서 몸에 힘 들어가니까 잘 안 되잖아, 세트도. 그러니까 이런 실기 테스트를 앞으로도 더 많이 할 거고, 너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들은 더 많이 준비해서 실기 능력이 더 늘 수 있도록 많이 준비해볼게, 알겠지? 네. 오늘 스케줄 화이팅 할게. 자, 넥스트!